안녕하세요. 콜렉터보단플레이어로입니다. 지난 주말에 제작한 게임기 하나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앉았어요. 정면에 보이는 바로 이 게임기인데요. 부산에 계시면서 굉장히 다양한 게임 관련 물품들을 만들어주고 계신 원더테크란 곳이 있어요. 원더테크의 쪼메님, 스토리님께서 제작하신 스토릭스라는 바탑 게임기입니다. 원더테크 쪼메님은 돌아가는 레버 아시죠? 보통 로터리 레버, 루프 레버라고 불리우는데 산화 조이스틱 레버나 삼덕사 조이스틱 레버에 물려서 사용할 수 있는 로터리 레버 디아이와이 세트를 제작하셔서 판매하시기도 하시고요. 캡콤의 천구백팔십팔 년작 추억들 있는 분들 계실 텐데 롤링 스위치라고 돌아가는 스위치, 이 부분을 제작하셔서 로스트월드 게임을 굉장히 하고 싶었던 제가 이 부품을 이용해서 로스트월드 전용 게임기를 만들 수 있는 기술적인 지원을 얻기도 했던 기술자입니다. 최근에 원더테크 쪼메님은 쓰리디 프린터 출력물을 이용한 다양한 게임기들을 제작하고 계신데요. 여기 보이는 스토릭스뿐만 아니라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삼성 매직 스테이션을 오마주한 추억의 도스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는 쪼매난 스테이션을 제작하셔서 소개하시기도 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다양한 게임기 디자인을 해주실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저는 벌써부터 올해 나올 원더테크 쪼메님의 다음 작품 무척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게임기는 스토릭스라는 게임기인데 팔 인치 액정 QANBA 조이스틱 레버, 이십사 파이 QANBA 조이스틱 버튼, 라즈베리파이 등을 이용해서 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은 일 점 오 버전 모델 정도 되고요. 최근에 네이버 라즈겜동에서 스토릭스 버전 투의 공동 제작이 있었습니다. 싱글보드 컴퓨터인 라즈베리파이를 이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게임 frontend, 게임 소프트웨어 등을 넣어서 플레이할 수 있도록 구현해 놨습니다. 그럼 원더테크의 스토릭스 어떻게 생긴 게임기인지 한번 보실까요?
어떠셨나요? 굉장히 재밌는 게임들이 많이 들어있죠? 저는 오락실 키드라고 할 정도로 어린 시절 오락실에서 하는 전자오락들을 좋아했어요. 특히 국민학교 때 형들 아저씨들이 하는 게임들을 뒤에서 구경하는 것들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그 시절 봤던 팔십 년대 게임들에 더 애착이 가고 향수를 느끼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스토릭스 어떻게 제작했을까요? 어떤 과정을 거쳐서 스토릭스 게임기를 만들었는지 함께 보시죠.
자, 이상으로 원더테크 스토릭스 게임기에 대해서 소개해봤어요. 앞으로도 다양한 게임, 게임기, 조이스틱, 게임 관련 물품들에 대한 이야기 콜렉터보단플레이어로 유튜브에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콜플이었어요.